살리는 일, 에스겔서 사십칠 장 팔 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닷물이 되살아나리라. 아멘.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육 장입니다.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봅니다. 자, 먼저 제가 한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니라. 아멘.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우상숭배를 심판하신, 심판하신 하나님, 그 말씀입니다. 우상숭배를 심판하신 하나님. 우리가 사 장, 오 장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상징, 여러 가지 상징, 이것을 보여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은 심판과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그런 내용들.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주시기도 하지만은 비유나 상징, 또 환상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가르치기도 하십니다. 어제 아침에 사 장에서 세 가지 말씀을 같이 드린 것 같습니다. 보면은 토판을 통해서 이렇게 점령당할 것이고 왼쪽으로 누워서 바로 또 오른쪽으로 누고 삼백구십 일, 사십 일 이렇게 보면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들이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쭉 여러 가지 말씀을 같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오 장에 보면 어떤 내용들이냐면은 바로 여기는 오 장 일 절입니다. 봅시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너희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 저울에 달아 나누어 두라. 이게 네 번째 환상 보여주는 겁니다. 보면은 즉 이 날카로운 칼, 이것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걸 가져다가 삭도를 삼아 머리털을 자르고 수염을 깎아서 저울에 달아봐라. 이 말은 많은 백성들의 죄악을 심판한다, 이걸 상징합니다. 이걸 지금 보여줘요. 그러면서 왜 그들을 심판할까? 분명히 이유가 있죠. 보면은요. 이 여러 가지 상황이 됩니다만 오 장 육 절 한번 봅니다. 그가 내 규례를 거슬려 이방인보다 악을 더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라. 그를 둘러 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라. 여기서 규례와 율례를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방인들보다도 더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을 더 거슬렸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오늘 같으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보다도 더 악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심판의 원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오 장 구 절 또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성경에서 가증한 일은 우상숭배나 윤리나 도덕적인 타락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 뭐 저 정도 뭐 저래. 근데 일반적으로 말하기를 가증한 일은 우상숭배를 얘기하거든요. 보면은 너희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너에게 내릴지니라. 전에도 그런 심판이 없을 텐데 강한 하나님의 심판을 줄 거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멸망하게 하는 기근, 먹고 마시는 것이 어렵습니다. 기근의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다. 먹고 마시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을 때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선한 뜻으로 마음으로 묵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나간 시절입니다만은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것을 어려움 당했습니까? 많은 사람이 죽고, 제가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코로나 이것 때문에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많은 사람이 죽어갔는데, 근데 만일에 그런 일이 없겠지만은 이보다도 지금 이보다도 열 배 정도 더 강한 그런 전염병이 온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상을 초월하죠. 이 하나님의 그런 바로 이 징계는 사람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전쟁, 먹고 마시는 거 이게 문제가 아니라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람들이 강한 것 같지만은 굉장히 약해요. 그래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자연 모든 환경들이나 뭐 치고받고 뺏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조금만 어려움을 주면은 상상을 초월한 일이 생겨버립니다.
모든 걸 하나님의 간섭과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바로 섰다 한번 넘어질까 조심하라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바로 바벨탑을 쌓습니다. 노아의 홍수에서 나온 사람들이 그 정도 세상의 모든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 멸망 다 시켜버리고 노아의 가정만 남았습니다. 그러면 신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은 다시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 권위에 도전해요. 이게 인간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내가 이 정도면 내 신앙 아니에요. 아닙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조금만 소리하면은 우리 신앙은 바로 다운됩니다. 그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조금만 여러분 소리하면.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풀어주면은요, 성도들이 그냥 신앙 신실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많이 봐요, 보면은. 때문에 좀 힘들고 지치고 어렵지만은 하나님에게서는 끊임없이 말씀과 믿음, 예배 붙잡고 살아갑시다. 이러거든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주일 성수만 잘해도 신앙 좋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새벽기도 나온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일날 딱 한 번 나와서 예배드리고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기도하는 여러분들은 아시잖아요. 어떻게 살아갈까? 그 신앙이 어떤 신앙일까? 그런데 주일날 한번 딱 와도 좋은 신앙이라 하거든요. 물론 안 하는 사람보다는 낫겠죠. 경건한 신앙생활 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끊임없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갖지 않으면 너무나 어려운 겁니다. 그러면서 육 장 읽을 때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우상 말씀을 해요. 예, 구약에 지금 에스겔이나 앞으로 다니엘 하겠습니다만은 이사야나 예레미야서 쭉 말씀을 묵상해 오면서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할 것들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씀 안에 믿음 안에 하나님 의지하고 이렇게 살기를 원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틈만 있으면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등지고 이렇게 하려고 자유롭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럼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대로 놔주질 않아요. 특히 이것을 여러분들이 바로 피부로 느끼려면은 구약의 사사기를 한번 읽어보세요. 사사기 몇 장만 안 읽어도요 금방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로 타락합니다. 타락하면은 하나님이 징계를 해요. 책망합니다. 그러면은 와서 싹싹 빌어요. 하나님 한 번만 용서해 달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지도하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평온한 시대가 됩니다. 그렇게 가야 되잖아요. 조그만 평온한 시대 가다가 또 타락해요. 그리고 두드려 맞고 돌아오고 이걸 계속 사이클로 돌아가는 거예요.
사사기 이십일 장. 왜 그랬을까? 사사기 이십일 장 마지막 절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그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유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그럽니다. 즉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 자기 하나님이 돼가지고 아, 이 정도면 돼, 이렇게 믿음생활 하면 돼, 자기의 소유에 옳은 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생활 해와 온, 온 시대입니다. 우리는 우리 생각 우리 마음이 아니에요. 누구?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며 말씀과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믿음생활에 나가는 것이거든요. 그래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면서도 출애굽 이십 장입니다. 바로 보면은 일 계명, 이 계명이, 일 계명이 뭐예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네 마음에 두지 말라. 네 쪽으로 마음쪽으로 하나님 외에는 어떤 신도 섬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이 계명 두 번째가 보이는 형상, 하늘이나 땅이나 땅속 어느 곳에나 만들기나 섬기거나 절하지 말라. 이게 일, 이 계명이에요. 쭉 보세요. 멸망당하고 어려움당하고 고통당하는 것이 뭐냐면은 우상 섬김, 하나님 떠남, 이것 때문에 철저하게 어려움 당하. 여기도 말씀하셨잖아요. 육 장, 육 장에 우상 섬기지 마라. 보세요. 이제 육 장 이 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그러면서 삼 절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 말씀이에요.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 수많은 여러 가지 장소는 그들이 섬기는 우상 장소들입니다. 보면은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라. 산당은 우상을 섬기는 곳이거든요. 하나님 멸할 것이다. 어떻게? 사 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을 깨뜨릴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서 엎드려지게 할 것이다. 이거거든요. 하나님이 이렇게 누구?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니까요. 하나님의 자녀들 대상으로 말씀을 주는 것인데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과 믿음 안에 온전히 돌아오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징계를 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러면은 오 절 보세요. 바로 형벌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 이방 사람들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시체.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선택한 백성들이라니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의 시체를 너희 우상 앞에 두며 얼마나 창피입니까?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니까 이런 것이 지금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될 것이다. 지금 예언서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언서.
지금 남쪽 유다의 예루살렘 성이 멸망당하지는 아직 안 했어요. 안 부서졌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통 이십사, 삼십 장 돼야만 이렇게 나타나는데 에스겔이 지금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어디로? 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때 포로로 잡혀갔을 때 하나님이 환상을 준 겁니다. 이렇게 지금 남쪽 이스라엘 그 솔로몬 성은 멸망당하지 않았어요. 아직. 이후로 에스겔이 잡혀가고 난 후에 십일 년 후에 남쪽 유다 예루살렘 성이 멸망당합니다. 솔로몬 성이. 아니, 그런 지금 계속 환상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상황들을 바로 마음에 새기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용서하지요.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베드로서 삼 장 구 절에 그럽니다. 믿음의 자녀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쳤는데 하나님께서 징벌하지 않고 그대로 놔둬요. 심판하지 아니하고. 저 성도는 왜 저렇게 타락하는데 하나님 그대로 놔두지? 하나님 왜 놔두겠습니까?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린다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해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적으로 외적으로 우리 보기에는 온전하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못할 수도 있고, 우리 사람들 보기에도 저 정도 왜 저렇게 믿음생활 하지? 그런 사람도 온전하게 지금 믿음생활 하거든요. 그런 하나님이 세상 말로 그냥 하나님이 한번 손을 봐줄 줄 알았는데 놔두거든요. 왜 놔둬요? 돌아오기를 회개하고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입니다. 이걸 우리 느껴야 됩니다. 그러면서 육 절 내가 너희를 거주하는 모든 성읍을 사막이 되게 하며, 네가 거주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주하는 성읍을 사막이 되게 한다는 사막이. 그리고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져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찢기며 너희가 만든 것이 황폐하여지며. 하나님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 이거. 여러분 그래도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취미도 적당해야 됩니다. 취미. 이것 때문에 예배 드리는 데나 믿음 생활하는 데나 장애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것입니다. 저도 가끔 어떤 사람은 그래요. 목사님 취미 하나 가지십시오 그러는데 저는 그래요. 사역하는 한은 취미를 가지면 안 되고 왜? 저는 그곳에 빠져요. 뭐 한 번은 빠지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저도 온전히 하나님을 섬겨야지. 저는 제 이 성격상 그게 전혀 되질 않습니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내가 저를 알기 때문에 안 씁니다만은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제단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며 제단을 깨어지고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면 칠 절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리라. 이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자녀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쳤을 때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연단 주는 거예요.
옛날 왜? 내가 너가 아버지다 그 말이거든요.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다. 믿음의 자녀들이 좌로 나오나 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놔두면은 어때요? 계속 저 길로 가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딱 하나님이 제재를 시키잖아요. 제재를. 우리 어린 꼬마들이 자녀들이 말 듣지 않으면 왜 그래? 책망하기도 하고 손내. 우리가 매로 좌로 한 독에 너 맞아. 이러기도 하잖아요. 왜? 내 자식이잖아요. 내 자식. 내 새끼인데. 하나님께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라. 이런 단어가 가끔 나와요. 보면은 내가 하나님이다. 너희 아버지다. 그러니 이 모든 징계와 재난은 뭐요? 사랑이다. 사랑이다. 지금 에스겔에게는 이렇게 예언하지만은 전에 예레미야에게는 이십오 장이나 이십구 장에 뭐라고 하냐면은 너희는 그 이런 재앙 때문에 칠십 년 바빌론 포로 생활을 할 것이다. 근데 이것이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 은혜예요. 칠십 년 포로 생활하고 돌아와야 돼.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는데 에스겔 보세요. 여기는 철저하게 부서진다 그러잖아요. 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팔 절 보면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 내가 너희 중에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러거든요. 항상 그루터기 사랑이라고 그럽니다. 그루터기. 즉 아무리 세상이 멸망당하고 어려움 당해도 씨는 놔둬요. 하나님께서는. 씨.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잖아요. 어떤 사람이 배고프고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이 씨가장 다 먹어버리면 다음에 농사는 어떻게 되죠? 씨는 놔. 그런 예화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가난이 들어서 굶어서 재난이 와서 죽었습니다. 굶어 죽었어요. 근데 집에 가보니까 베개를 베고 굶어 죽었더라 그 말입니다. 베개를 뜯어보니까 속에 씨앗이 있더래요. 씨앗이. 이것을 먹지 않고 놔뒀다는 겁니다. 왜요? 나는 굶어 죽지만 이 씨앗을 심고 심어서 너희들은 먹고 살아라 이거잖아요. 그런 예화를 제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만 여러분 그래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타락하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아무리 모든 교회들이 만일에 어렵다 하더라도 믿음과 말씀 안에 온전히 서 있는 교회와 그런 성도들은 반드시 놔둬야 하나님께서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마음으로 생각하면서 그와 같이 하나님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수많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변한다 하더라도 우리 오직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뭐예요? 회개하기를 원하거든요. 구 절 너희 중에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바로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잘못한 것 있으면은 회개. 그런데 말씀을 듣고 세상 말로 좋은 말 할 때 회개하고 돌아오면 좋은데 하나님을 좋은 말 할 때 안 돌아오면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돌아오게 만들거든요. 근데 그 돌아올 때 아픔과 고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잖아 보면은. 그리고 우리가 안 믿는 우리 많은 여러 사람들을 위해 기, 기도할 때 하나님 건강한 몸으로 주전에 와서 믿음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 하나님, 하나님 방법으로 어떤 방법을 통해서 돌아오게 하십시오. 그랬을 때 만일에 하나님께서 징계의 방법이 되면 어떻겠어요? 자, 기도원 투병생활 하면서 이 전라북도에 있는 금마에 있는 이 이리 그쪽에 있는 교회 목사님 보고 아들하고 아주 친했습니다. 나보다 두세 살 더 들은 뭐 형님이셨는데 목사님 아들, 자 가끔 나 이간정하지 않습니까? 목사님이 교회를 부흥시켜 목회를 잘했어요. 그런데 본인 얘기예요. 목사님은 주일날 교회 설교를 하는데 자기는 저 전방에서 막걸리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얼마나, 그리고 장로님들이 뭐, 예배드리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타락한 아들이에요. 그러면서 용달차 하나 사가지고 하다가 하다가 바로 이 얼마나 많이 마셨는가, 길거리에서 나무를 부딪혀가지고 논의로 떨어졌는데 하반신 마비가 된 거예요. 이 배꼽 밑으로 하반신 마비가 됐어요. 쓰지 못하잖아. 그런데 딸이 하나 있었고 바로 뱃속에 어린애가 하나 있었는 모양이에요. 부인이. 어린애가 남자거든요. 결국에 거기서 그러니까 이제 휠체어 타고 다니니까 어디 못 돌아다니잖아. 열심히 믿음생활 하면서 제가 도산동에 개척하고 있을 때 같이 만나기도 교제되는데 욕창 치료하다가 잘못돼서 바로 먼저 천국을 갔어요. 그러면서 그 생각이 자꾸 나요. 아마 사모님이나 목사님이 그런 기도는 안 했을 거예요. 저 자식 하나님 매를 때려서라도 돌아오게 하십시오. 이런 기도 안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돌아와서 신실하게 믿음생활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님 그랬거든요. 건강하면 그렇게 해서라도 돌아오니까 참 한 영혼을 사랑합니다마는 그런 마음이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믿음 안에 살아갈 때 주의 은혜가 됩니다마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 돼? 돌아오지 아니할 때, 다 십일 절 보세요. 이제 주 여호와께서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호라, 이스라엘 족속이 가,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게 망하리라. 하나님 심판이 그거거든요. 칼, 이거 전쟁이거든요. 기근, 자연 환경이에요. 자연 환경, 즉 먹는 것이 곡식 먹는 것이 없어요. 그런가 하면은 전염병, 이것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염병을 어려움 당해봤죠. 하나님이 또 십이 절도 보세요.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지리니, 전염병과 전쟁입니다. 남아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른즉 그랬습니다. 어때요? 말씀과 믿음 안에 돌아오지 아니할 때. 그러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어려움을 줄까?
그 답이 여러분 십삼 절이에요. 보겠습니다. 그 죽임을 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이 있으리니 이거요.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이 말이에요. 기근을 내리고 칼에 전쟁이 일어나고 전염병이 일어나고 수많은 어려움을 주는 것은 다 누구? 하나님의 권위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내가 너희 아버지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이것이 말씀하기 위해서 그렇게 믿음의 자녀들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시는 걸 지금 보면은요. 그러면서 마지막 십사 절, 내가 내 손을 그들 위에 펴서 그, 어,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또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은 알리라. 하나님은 이러시는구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신다고 말입니다. 결국에 모든 일들은 하나님 영광, 하나님 품 안에 돌아오기 위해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의 징계, 사랑의 매라는 겁니다. 주위의 수많은 환경과 여건들이 우리 보기 어려웠을 때 바로 말씀 듣고 주의 품 안에 돌아와서 우리는 이렇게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 이게 최고 신앙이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든 여러분 주님 꼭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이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님 바라보며 믿음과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삶이 편하고 더 나아가서 어떤 어려운 고난과 연단이 없고 삶이 형통할 때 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 육신이 연약하고 수많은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연약해 가고 있는 부분들 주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건강 주시고 믿음 주시고 은혜 주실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열심히 기도하며 간구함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의 내적인 마음에 생각할 줄도 아십니다. 믿음의 자녀들 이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휴일입니다. 믿음의 자녀들 저녁 금요 기도에 나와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라도 믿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